네, 오늘 첫 세트 지고 약간 살짝 불안하게 했었는데 이제 라이프 선수가 교체 투입하면서 이렇게 이제 2대 1로 승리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저희가 첫 세트 같은 경우는 사실 뭔가 애들이 좀 다운돼 있어 보여서 사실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결국 2, 3세트 때 애들이 좀 텐션이 다시 올라온 것 같아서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사실 밴 픽적인 쪽에서 저희가 컨셉을 잘 유지했고 그 각 과정에서 실수도 없이 저희가 할 거를 다 하면서 그냥 부드럽게 이긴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라이프 선수와 의견 동일합니다. 네. 마지막 에이스 났을 때 저희 언제지? 마지막 끝에 <laughs> 네, 그때 이제 끝났다. 근데 그 전까지는 일부러 저희도 하이파이브도 안 하고 하이파이브 하면 약간 저번에도 역전당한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때까지 저희도 끝까지 믿지 않고 있다고 하는 건 좀 그렇잖아.
긴장을 놓치지 않아.
긴장 놓지 않았습니다.
사실 저희가 2, 3세트를 유리했지만 다들 알다시피 선수들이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중간 과정에서 원래는 더 과감하게 했어야 될 플레이를 오늘은 좀 참으면서 조금 선을 타고 그냥 확실한 거 위주로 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냥 편하게 해라. 예, 부담 갖지 말고. 왜냐면 어떻게 보면 라이프 선수 같은 경우는 저번에 이제 12,000골드 차이로 졌던 게 사실 불리온전이기도 했었고, 근데 라이프 선수 입장에서 좀 부담 가질 것 같다는 좀 그런 생각도 있긴 했었는데, 그래도 오늘 승리하게 되면은 본인이 그때 가졌던 그 짐, 마음의 짐을 좀 내려놓지 않을까. 예, 그래서 좀 편하게 해라 이렇게 주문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연습 과정에서도 저희가 스크림을 관전을 하면서 저희 초창기에 그때 이제 저희 팀의 문제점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애들 성향도 저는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피드백을 조금씩 해주니까 애들이 제 말을 또 믿어줘서 많이 <laughs> 왠지 모르지만 엄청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또 바뀐 플레이를 애들한테 피드백해주고 그 상태에서 제가 투입이 되니까 약간 제가 그리는 대로 많이 잘 해주는 것 같아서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이제 4호까지 내려간 상황에서 사실 이제 상대 딜러진들이 이제 일명 뚜벅이 챔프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헤카림 각이라고 보였고요. 그리고 헤카림 같은 경우는 저희가 꾸준히 스크림에서 연습을 했었어요. 왜냐면 피어리스 3세트 가면은 정글 챔프가 좀 부족해가지고 좀 밴 픽 꼬이는 경우가 많았어가지고 그 준비했었던 픽이어가지고 예, 그 부담 없이 꺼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가 사실 대회 목표는 끝나긴 했지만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저희 팀들이 사실 그 성적이 안 좋았어서 사실 애들이 저평가 많이 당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럴 선수들이 아니란 걸 남은 경기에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민 선수가 저랑 생각이 너무 똑같아가지고 제가 생각한 얘기를 했는데 저는 뭐 고춧가루 계속 더 열심히 준비해서 뿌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기자님이 말씀 주신 것처럼 저희도 사실 이제 유나라랑 유나라 이제 풀고 바루스 연습하는 구도를 저희가 스크림 때는 안 한 게 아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라인전이 처음에 좀 실수했던 부분도 있었고, 근데 사실 저희는 바루스로 상대할 수 있다, 네, 그 자신감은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풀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확실하게 느낀 거는 이제 <clears throat> 스크림 안 하고 밖에서 봤을 때 게임이 더 잘 보이고, 사실 그거는 원래 옛날부터 게임을 당연히 보면은 게임이 잘 보이긴 했어요. 근데 막상 게임을 하면은 시야가 좁아지긴 하는데, 근데 요번부터 연습을 하는데 제가 팀원들을 잘 알고 있어서 그런가 뭔가 게임이 훨씬 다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그 경기를 안 하고 밖에서 봤을 때 저 개인적으로 성장이 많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한테 좀 확신이 생겼어요. 뭔가 더 잘할 수 있고, 제가 사실 나이도 많고 이제 <laughs> 오래 프로 생활을 했는데 이렇게 많이 성장했다고 본인이 깨달았던 적은 처음이었었거든요. 그래서 남은 경기나 내년이나 그 은퇴하기 전까지는 꼭 더 잘해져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싶습니다. 항상 저희가 성적이 안 좋았어도 끝까지 소리 지르면서 와주셔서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한테 정말 감사하고, 남은 경기도 꼭 이겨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같이 승리를 만끽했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남은 경기도 최선을 다해 준비해서 꼭 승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상 많은 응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